네, 첫 번째 경기 30대 여자 복식에 지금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과연 금정구, 사상구 첫 번째 경기에서는 어느 구가 승리를 할 수 있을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들이 금정구 선수예요.
네.
앞에 보이는 선수가 이제 금정구의 배경진 선수, 멀리 보이는 선수가 이제 이주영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금정구의 배경진 선수는요, 드라이브가 주특기고요.
네.
올해 부산시 춘계대회에서 혼복 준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고요.
네.
파트너인 이주영 선수는요, 헤어핀을 주특기로 올해 부산시 춘계대회에서 준우승 차지했습니다.
역시 네, 여자 복식 준우승. 네. 그러니까 실력은 충분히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약간 보라색 상의를 입고 있는 팀이 이제 사상구입니다. 여기 이제 서향순 선수가 바로 앞에 보이는데 또 스포츠 중계석 시간에 자주 이제 볼 수 있었던 네, 선수가 이미숙 선수와 한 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사상구의 이미숙 선수와 서향순 선수는요, 주특기가 스매시이고요. 올해 MBC 대회에서 30대 A조에서 여복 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미 우승의 한번 경험을 갖고 있는 이제 사상구의 이미숙, 서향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경기인 30대 여자 복식 경기 정성호 주심, 장성호 주심 그리고 서원주 부심 두 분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앤더스커피배 배드민턴 대회 구군 최강전 두 번째 경기죠.
네.
금정구와 사상구의 30대 여자 복식.
그렇죠.
지금은 사상구가 앞선 가운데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좋고요.
아, 랠리 계속 이어집니다.
네, 네.
나이스 플레이!
<laughs>
이주영!
네.
아주 재치가 넘치는 플레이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미숙 선수 쫓아가지 못했죠.
네. 현재 스코어는 10대 13 석점차가 되겠습니다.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이주영 선수의 플레이를 지켜봤고요.
네.
서비스 준비합니다. 금정구 뒤진 가운데 아, 네.
그렇죠.
이번에 약간의 그 feinting 동작처럼 보여졌습니다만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뒷사람이 들어오면서 공격을 잘 마무리해줬죠.
네. 바로 이 부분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전위에서는 볼을 자기 시야에서 벗어난 볼은 빨리 비켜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야지만 후위 선수들이 방금처럼 들어오면서 공격할 수가 있죠.
네. 공격할 수 있죠. 네. 아, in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대각 드라이브 성공했습니다.
서향순, 사상구가 14대 11 석점차 앞서가고 있습니다. 같은 이지스클럽 소속이고요.
네.
이미숙 서비스. 아, 실수네요. 11대 14. 아, 이 경기
<laughs> 알 수가 없겠죠? 네.
첫 번째 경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네, 30대 여자 복식 점수차가 크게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아, 힘이 넘치네요.
아하.
이주영 선수가 자신감을 되찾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대각 스매시 아주 주요했고요.
네. 13대 14, 한 점 차까지 이제 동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배경진 선수의 드랍 샷 네트에 걸리고 말았죠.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네.
자, 사상구의 서향순 선수와 이미숙 선수 이렇게 보면 이미숙 선수의 범실이 조금 더 많이 나오거든요.
네, 이미숙. 아, 네, 네.
자, 그럴 때일수록 이제 이미숙 선수는 볼을 무조건 쳐 올리는 것보다는 네트 앞에 살짝 떨어뜨린 후에 이제 전위로 들어가 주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자신이 실수했던 점수를 또 이렇게 또 되찾아왔어요.
<laughs> 만회를 하죠.
이미숙 선수가요. 네. 16대 13 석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사상구의 서향순 서비스.
자, 들어가면서 네.
아, 길었죠. 네, 이번에는 몸을 앞으로 숙일 때 힘이 엄청나게 들어갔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손목 스냅을 활용을 못했습니다.
네.
자, 네트 앞으로의 전진은 스윙을 조금 짧게 해줘야 되거든요.
네.
크게 하면 이렇게 방금처럼 벗어나고요.
아, 이번에는 뒤쪽에서 이미숙 선수가 네트를 넘기지 못하면서 14대 17 석점 차입니다.
네, 범실이 있었습니다.
이제 금정구의 서비스로 30대 여자복식 경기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네.
이주영. 아,
<laughs>
마음 먹고 한번 공격을 해봤습니다만 네트 맞고 네, 자신 진영에 그대로 떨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좀 아쉽죠? 네.
18대 14 앞서고 있습니다. 사상구 이미숙 서비스. 아, 이 한 포인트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죠. 스매시 좋았고요. 네.
네, 배경진.
짧은 푸시. 네.
아, 진짜 빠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방금처럼 짧은 스윙으로의 푸싱. 이 마무리를 완벽하게 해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다시 넘어오거든요. 앞에 딱 보이니까요.
그렇죠.
네.
크게 할 필요가 없죠. 스윙을.
15대 18이 됐습니다. 뒤지고 있는 금정구 서비스. 이미숙 선수가 뒤에서는 공격이 안 돼요, 지금.
아하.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 번 지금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네트 앞에 붙이고 들어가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16대 18 두 점 차 뒤지고 있습니다. 금정구 위에서 배경진, 이미숙. 아, 지금 양쪽 모두 아니 주거니 받거니 하나씩 계속 실수를 하면서 네.
와. 네. <laughs> 네, 범실을 하고 있죠. 네.
이번 실수는 너무 아쉬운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본인들의 실수는 최대한 줄이고요. 상대방의 실수를 유도를 해야 되는데, 네, 한 번씩 주고받고 있죠.
물론이죠. 네. 서향순 선수가 스매싱.
아.
아, 이번엔 오히려 두 선수 간의 호흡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 겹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7대 19.
오늘 사상구는 응원전이 대단합니다.
<laughs>
네. 아, 이주영 선수 조금 짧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스윙을 갖다만 대지 말고요. 조금 더 네트 앞으로 밀어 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좀 참고를 하셔야 되겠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너무 짧게만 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신 쪽 코트로 셔틀이 떨어지니까요.
네, 예.
그죠? 네.
상대방 코트로 넘기질 못하거든요. 스윙을 좀 더 네트 앞으로 전진하면서, 예, 그런 식으로 스윙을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네. 사상구가 앞선 가운데, 아, 사상구 이미숙 선수 이번엔 상대 배경진 선수의 이 체중이 한쪽으로 쏠렸기 때문에 네.
그렇죠. 대각 드라이브. 네. 빈 곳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걸 순식간에 또 봤어요. <laughs> 정말 대단합니다. 시야가 아주 넓은 선수들이에요.
네, 그렇죠.
네.
미리 예측을 하는 거죠.
예.
유도를 하고 빈 곳을 만들어내는 거죠.
저렇게 되니까요. 전부 다 왼쪽으로, 그죠? 예.
네, 아주 멋집니다.
한쪽으로 몰고 가서 반대편으로 허를 찌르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21대 17, 넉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아, 실수가 나오면 안 되는데요. 18대 21.
방금 같은 스트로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라켓을, 셔틀을 이렇게 건드리지만 말고 좀 더 밀어 넣어주면 충분히 들어가거든요.
네. 밀어주는. 네. 아.
마찬가지고요. 이런 범실들이 너무 많이 나오죠.
네. 사상구의 두 선수가 한 번씩 실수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9대 21. 반대편. 아, 네.
좋았고요. 잘 넘겼고요.
다시 올렸어요. 찬스예요. 서향순. 아, 백핸드로 넘기려고 했는데 어려웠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미숙 선수 쪽으로 볼을 보내는 게 조금 안 될 것 같고요.
네.
서향순 선수는 대각 플레이보다는 직선 플레이로 해서 본인 앞으로 볼이 올라오게끔 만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20대 21로 바로 턱밑까지 따라와서 이제 한 점 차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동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금정구 이주영 서비스. 아, 나이스 플레이. 한 포인트.
멋진 플레이.
아, 이건 상대가 그냥 앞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살짝 건드렸죠?
동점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아, 여기서 어이없는 실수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멋진 경기를, 멋진 랠리를 하고 난 이후의 랠리는요, 좀 천천히 가져가도 되거든요.
허탈하죠. 그러니까 빨리 할 이유가 없어요.
여유를, 네.
네. 아, 이렇게.
서로가 지금 급하죠, 지금.
그러니까 선수들이 플레이도 중요하지만 심리적인 어떤 그런 부분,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런 부분을 또 감독들이 얘기를 해줄 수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코치들이, 맞습니다.
그죠?
네.
네.
저희 엘리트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심리적인 부분까지도 다 이렇게 해주거든요.
네.
코치를 해주는데 이제 아무래도 동호인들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조절이 조금 미흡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상구가 한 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25점 랠리 포인트 경기 현재 23대 22.
그렇죠. 아.
아, 아깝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배경진 선수 너무나 아쉬운데요.
백으로 돌아설 게 아니라 라운드로 그냥 공격을 했었으면 성공했을 텐데.
네, 좀 쉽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나았을 텐데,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몸에서 약간 벗어났죠?
24대 22가 됐습니다. 한 포인트 남겨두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사상구가 먼저 첫 경기 30대 여자 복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지. 24대 22 한 점 차입니다.
아.
아, 그러나 이 경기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뒤에서 받쳐줬어야 했는데.
아, 기회를 살리지 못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상대가 균형을 잃었는데요. 네, 23대 24.
아하.
안쪽 들어왔어요. 성공했습니다. 결국 사상구가 승리를 거두네요.
네.
마지막까지 정말 한치의 양보 없는 경기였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초반이랑 중반, 경기 중반에는 서로의 범실에 의한 경기가 많이 주도가 됐고요.
네.
자, 후반전에 들어와서 서향순 선수의 이제 공격력이 조금 적중을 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구군 최강전 30대 여자복식 경기 사상구의 이미숙 서향순조가 금정구의 배경진 이주영조를 25대 23으로 꺾고 첫 경기를 가져갑니다. 1대 0입니다.